방역당국이 다음 주부터 중증병상 입원자 중에서 전원 전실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환자에게 권고 없이 바로 퇴실 명령을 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한정된 병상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중증병상 재원 적정성 평가와 격리 해제 환자 전원 관리를 강화하겠다며 이같이 발표했습니다. 중증병상 재원 적정성 평가는 코로나십구 중증병상에 입원 중인 환자 가운데 증상이 상대적으로 덜 중해 산소 요구량이 오 리터 이하인 환자를 대상으로 주 삼 회 진행됩니다. 기존에는 평가를 거쳐 퇴실 권고, 퇴실 명령을 했지만 오는 이십일 일부터는 퇴실 권고 없이 바로 퇴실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격리 해제 기간이 지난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전원, 전실 등 권고 명령 절차도 강화됩니다. 격리 기준은 중증 병상 환자의 경우 검체 채취일로부터 이십 일, 준중증, 중등증 병상 입원 환자는 검체 채취일로부터 열흘입니다. 방역당국은 중증 병상 격리 해제자에게 매주 일 회 실시하던 전원 등의 명령을 주 이 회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격리 기간이 지난 경우 준중증 환자에 대해서는 매주 이 회, 중등증 환자에 대해서는 주 일 회 전원 권고를 시행할 예정입니다.